오 절 말씀은 다 함께 보기로 하고요. 제가 일 절에서 사 절까지 먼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너는 너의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의 집을 떠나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너는 복이 될지라. 너를 축복하는 자에게는 내가 복을 내리고 너를 저주하는 자에게는 내가 저주하리니 땅의 모든 족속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얻을 것이라 하신지라. 이에 아브라함이 여호와의 말씀을 따라갔고 롯도 그와 함께 갔으며 아브라함이 하란을 떠날 때에 칠십오 세였더라. 아브라함이 그의 아내 사래와 조카 롯과 하란에서 모은 모든 소유와 얻은 사람들을 이끌고 가나안 땅으로 가려고 떠나서 마침내 가나안 땅에 들어갔더라. 아멘. 전혀 교회를 모르던 사람이, 예수를 안 믿던 사람이 예수를 믿고 교회에 나올 때에 기대하는 바가 있습니다. 아마 교회에 오면은 아주 거룩할 것이다. 그리고 교회 다니는 사람들은 아주 착할 것이다. 전혀 무슨 분쟁이라든지 뭐 미워한다든지 이런 세속에 있는 일들은 없을 것이다. 다들 천사와 같이 좋은 성품을 가지고 아주 화목하게 의롭게 잘 지낼 것이다 하는 기대를 가지고 교회에 옵니다. 근데 사실 교회에 와보면 모르는 사람인데 아주 친절하게 또 인사도 해주고 이렇게 말도 걸어오고 또 찬송 부르고 예배하는 모습 보면 다 천사들 같습니다. 근데 이제 교회 생활이 뭐 일 년이 지내고 이렇게 이 년이 지내고 햇수를 넘어가다 보면은 뭐야? 저 사람이 왜 저렇게 화를 내는 거야? 아니 저분은 저렇게 하면 안 되는 거 아니야? 근데 왜 저렇게 하는 거지? 이런 제 이런 일들을 경험하게 됩니다.
또 조금 더 깊이 들어가 보면 어떤 교회들은 보면은 지금 파당이 있고 분쟁이 있고 막 싸우기도 하고 그런 모습들을 보게 됩니다. 그러면 그 사람들이 굉장히 실망을 합니다. 야, 교회는 완전히 천사들 같이 진짜 거룩하고 의롭고 화목하고 그런 데인 줄 알았는데, 야, 이거 뭐 세상하고도 별로 다를 게 없네. 이러면서 아주 교회를 안 나온 사람도 있습니다. 교회를 혹시 다녀도 교회에 대한 이미지가 굉장히 나빠져서 마음의 상처를 입고 이렇게 소극적으로 신앙생활하는 그런 사람들도 있습니다. 근데 우리가요, 알아야 될 게 있어요. 그럼 그 사람들이 그렇게 생각하는 것, 초신자들이 교회에 와서 그렇게 느끼는 것이 그러면 사실이 아닌가? 아니에요. 맞아요. 사실이에요. 교회 안에 부족한 사람이 있습니다. 분쟁도 있어요. 하나님이 말씀하신 대로 이루어지지 않는 사람도 있고 않는, 않는 일들도 분명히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교회는 교회입니다. 성경을 보십시오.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고린도 교회에 보내는 바울의 편지를 보십시오. 고린도 교회 안에 간음하는 사람이 있었어요. 고린도 교회 안에 성도들끼리 소송하다가 해결이 안 나니까 세상 법정에다가 변호사 사서 고소해서 재판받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바울 편, 뭐 바나바 편, 베드로 편, 나는 그리스도 편 이러면서 분쟁이 있어서 서로 싸우고 성찬식 할 때 성찬도 함께 하지 않았습니다. 교회 가운데 그런 모습이 옛날에도 있었고 지금도 있습니다. 자, 그러면 그걸 어떻게 해석을 해야 됩니까? 우리 지금 창세기를 지난주에 이어서 보고 있습니다. 지난주에는 하나님이 천지를 지었고 하나님이 사람을 지으셨고 하나님이 우주와 인간의 역사를 다 다스리시는 주인이시다. 창조주, 전능자, 하나님이시다. 이렇게 우리가 얘기했습니다.
근데 성경이 특히 창세기에서 얘기하고 싶은 거는 뭐냐면은 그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모시고 그 하나님의 지엄하신 말씀이 진리임을 복인 것을 믿고 순종해야 할 인간들이 피, 피조물 사람들이 어떻게 살아왔나 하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사람을 지으신 이후에 사람들이 하나님 앞에 보인 행동을 보십시오. 첫 번째 사람부터 하나님 말씀을 거역했습니다. 하나님처럼 눈이 밝고 싶어서 먹지 말라는 과일을 먹고 죄인이 되어서 쫓겨났습니다. 그런데 그 사람들이 낳은 아들, 맏아들이 첫 번째 아들이 카인입니다. 그러니까 엄마 아버지가 하나님을 배반을 했고요. 첫 번째 아들이 가인입니다. 그가 동생을 살인했습니다. 인간의 역사는 시작부터 죄로 시작하고 하나님을 반역하고 하나님 말씀을 잘 듣지 않는다는 것을 지금 하나님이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세월이 흘러서 인간들이 사람들이 많아질수록 더 세상은 아주 악해집니다. 포악해집니다. 속입니다. 결혼 생활에 문제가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도저히 참다가 참다가 참지 못해서 아, 이거는 아니다. 나의 거룩성을 너무나 침해한다. 나의 정의가 이 죄인들을 용납할 수가 없구나 해서 물로 세상을 싹 심판을 합니다. 노아 식구들만 남고는 다 죽었습니다. 그만큼 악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노아가 살아났는데 여덟 식구가 또 인구가 번성하면서 그 사람들이 만든 게 뭡니까? 야, 우리가 바벨탑을 한번 만들어보자. 뭐 탑 쌓는데 뭐 그게 문제가 됩니까? 그건 문제 안 됩니다. 예술품으로 탑을 만들었으면 하나님이 그거 가만 안 뒀을 거예요. 근데 그게 아니고 우리가 하나님이 하늘에 있는지 모르겠는데 우리도 높이 하나님 있는 데까지 올라가 보자. 우리 이름도 한번 높여보자. 그러고 하나님께 대한 도전을 바벨탑 쌓는 것으로 하나님께 도전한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보시고 탑을 만드는 의도가 심히 불경스럽다. 심히 약하다. 그래서 더 이상 하나님께 도전하지 못하도록 서로 말이 안 통해서 탑을 쌓지 못하도록 언어를 흩어버리셨습니다.
제가 지금 계속하는 얘기가 뭡니까? 하나님께서 창세기를 통해서 창세기에 있는 사람들에게 말씀하고 싶은 말은 아주 일관성이 있고 그리고 반복되는 주제가 있습니다. 너희들은 그렇게 하면 안 되는데도 불구하고 계속해서 나를 거역하고 내가 원치 않는 패역을 행하고 악을 행하는 죄인의 길을 걷고 있다. 그것을 지금 하나님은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요, 그 초신자가 교회에 와서 걸었던 그 기대 있잖아요. 처음에 다 천사 같을 것이다. 그 기대가 잘못된 거예요. 내가 물어볼게요. 여러분 천사입니까? 여러분 남편이 여러분 보고 천사라 그랬습니까? 여러분 애들이 여러분 보고 천사라 그랬습니까? 아니잖아요. 그러면 교회는 세상하고는 다른 게 뭡니까? 똑같이 세상입니까? 그건 아니에요. 아니면 뭐가 다른 겁니까? 다른 거 한 가지 있습니다. 예수 믿는 겁니다. 교회 안 나오는 사람, 무신론자들은 예수 믿지 않습니다. 하나님 존재를 인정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이 땅에 죄인들의 죄를 용서하기 위해서 보낸 자기 아들을 메시아로 구세주로 믿지 않습니다. 그가 우리를 대신해서 죽었던 십자가의 사건을 대속의 사건으로 받아들이지 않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받아들입니다. 딱 한 가지 차이가, 그 차이가 있습니다. 그래서 교인들이 왜 교인들인가? 예수 믿는 사람들이 예수 믿지 않는 사람들과 무엇이 다른가? 여러분, 안 믿는 사람들 중에도요, 우리보다 훨씬 기부 많이 한 사람들이 있어요. 무신론자 가운데서도요, 봉사활동 많이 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교인들 가운데서도요, 사기치는 사람들이 있어요. 아주 덕스럽지 못한 사람들이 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교인인 이유는, 우리가 성도인 이유는, 그러니까 우리 행실이 안 믿는 사람하고 더 좋아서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약속을 그렇게 하셨기 때문에 예수 믿는 자들에게 내 아들 예수가 대속한 자들에게는 내가 의로움을 주겠다고 약속하셨기 때문에 그 약속대로 예수를 믿기 때문에 하나님 자녀가 된 것이고 예수를 믿기 때문에 의로워진 것이지 우리가 착해서 의로워진 게 아닙니다. 그래서 나의 나 된 것은 다 하나님의 뭐예요? 은혜라고 하는 거예요. 내가 돈 주고 가게 산 거는 은혜로 샀다고 그러지 않아요. 내가 내 돈 주고 샀다고 그러는 거예요. 그런데 나는 돈도 없고 가질 자격도 없는데 주인이 그냥 사랑해서 그냥 줘서 그러면 그건 주인에게 은혜를 받은 거예요. 그렇습니다, 여러분. 내가 구원받은 것, 내가 의롭게 된 것, 하나님 자녀가 된 것, 하나님 나라의 시민이 된 거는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그러면 믿기만 하면 아무 짓 해도 괜찮은 겁니까? 그건 아니죠. 은혜로 죄사함 받았어. 은혜로 의롭게 됐고 구원을 받았으니까 이제는 하나님 실망시켜드리면 안 되죠. 때로 넘어질 때도 있지만 대부분은 정신을 차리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하나님 뜻에 맞게 살려고 의로운 기준에 맞추려고 노력하고 노력하는 것이요. 그게 바로 성도들의 성도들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같이 정말 주님을 직접 만나기도 하고 주의 능력으로 앞치마만 갖다 놔도 귀신이 떠나가고 중병이 낫는 그런 이적을 베푸는 천국에도 세 번이나 갔다 온 사도 바울이지만요, 그렇게 얘기했어요. 아, 진짜 나는 착한 일을 하고 싶은데 어떻게 원하는 대로 착한 일을 안 해지고 이렇게 죄를 짓게 되는지, 야, 참 곤란하다, 곤란하다. 내가 죄인 중에 괴수다. 그렇게 고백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오늘 우리 성도들을 설명해주는 단어는 은혜입니다. 은혜. 하나님이 창세기를 통해서 계속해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은 나의 은혜가 아니면 노아도 나의 은혜로 구원받은 것이고, 롯이 구원받은 것도 내가 은혜를 베풀어 구원받은 것이고, 오늘 아브라함이 선택을 받은 것도 하나님의 은혜로 되어졌다 하는 것을 말씀하는 것입니다. 그것은 우리들에게 하시는 말씀입니다. 내가 어떻게 이 교회에 나와 있는가? 내가 어떻게 우주와 모든 인생을 창조하신 하나님을 나의 하나님으로 믿고 있는가 그게 은혜입니다. 내가 이렇게 무너지는데, 자주 넘어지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떻게 의로울 수가 있는가? 나로 말미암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은 겁니다. 그거를 종교개혁자 칼빈은요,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인간은 성서를 봐라. 인간은 타락했다. 다 타락했다. 그 말을 전적 부패, 전적 타락 그렇게 얘기합니다. 로마서에서도 성경 그렇게 얘기합니다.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고 없다. 하나님이 기대하시는 그 표준에 맞는 의를 충족시킬 사람은 하나도 없는데, 우리끼리 재면 누구는 조금 더 의롭고 누구는 좀 더 악하고 그건 있을 수 있어요. 그런 상대적인. 그러나 절대선, 절대의 하나님이 보시면 거기 맞출 사람은 아무도 없는 겁니다. 다 죄인입니다. 죄의 값은 사망입니다. 죽어야 돼요. 우리 다 죽을 사람, 죽을 죄인들입니다. 그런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의를 주시고 생명을 주시고 구원을 주셨기 때문에 은혜입니다. 나의 나 된 것은 다 하나님의 은혜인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칼빈은 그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다. 무조건적인 선택과 거부할 수 없는 하나님의 은혜다. 내가 예수 믿는 거, 내가 하나님 자녀된 거, 내가 죄인임에도 불구하고 의롭다고 여겨주시는 거, 하늘의 모든 유업을 잇는 소망을 갖게 된 것은 다 은혜에 근거한다. 여러분, 그래서 그 칼빈이 유명한 겁니다. 한번 따라해 보시죠. 전적 부패, 전적 타락, 무조건 선택, 불가항력적 은혜. 그래서 은혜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저도 가만 생각해 봤어요. 야, 내가 어떻게 예수를 믿게 됐나? 내가 어떻게 하나님 자녀가 됐나? 내가 어떻게 카나다에 살게 됐나? 내가 어떻게 목사가 됐나? 내가 어떻게 오늘까지 살아있나? 생각해 보니까 다 예수 믿고 이렇게 된 거야. 다 하나님 은혜 가운데 영육간에 이렇게 된 것 같아요. 그래서 그 은혜가 너무나 감사합니다. 한량없는 은혜, 갚을 길 없는 은혜, 내 삶을 에워싸는 하나님의 은혜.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까? 한량없는 은혜, 갚을 길 없는 은혜, 내 삶을 에워싸는 하나님의 은혜, 나 주저함 없이 그 땅을 밟음도 나를 붙드시는 하나님의 은혜. 한량없는 은혜 같이 한번 해봐요. 한량없는 은혜, 갚을 길, 갚을 길 없는 은혜, 내 삶을, 내 삶을 에워싸는 하나님의 은혜, 나 주저함 없이 그 땅을 밟음도 나를 붙드시는 하나님의 은혜, 나를 붙드시는 하나님의 은혜. 아멘. 그래서 우리가 아브라함의 생애를 쫙 둘러보면은요, 하나님 은혜요. 그가 하나님 은혜로 부르심을 받았고 하나님 은혜로 그 죄악된 도시를 떠나가지고 그 약속의 땅 가나안 젖과 꿀이, 꿀이 흐르는 땅으로 하나님 은혜로 들어갑니다. 가서 하나님 은혜를 받아서 가는 곳곳마다 예배드리고 하나님께 제사드립니다. 하나님이 그거를 또 기쁘게 받으시고 하나님이 그의 하는 모든 일에 형통함과 축복으로 함께 하십니다.
전쟁이 나면 승리하게 하시고 잡혀간 조카도 찾아오게 하시고 그냥 잡혀갔다고도 석방되면서 그냥 금은 보화를 얻어서 부자가 되어서 아브라함이요 아주 부자가 됐어요. 그리고 백 세가 되었을 때 어떻게 아기를 낳습니까? 낳을 수 없죠. 다시 그 몸에 회춘을 시키셔서 젊음을 주셔서 아들을 낳았습니다. 여러분, 백 살에 낳은 아들이요, 아브라함이 백사십 살 됐을 때 장가를 갔어요. 그 며느리 봤을 때 아브라함 기분이 진짜 날아갔을 것 같아요. 근데 손주가 없었어요. 이십 년을 기도하고 기다렸는데 아브라함이 백육십 살 때에 쌍둥이 손자를 봤어요. 야, 그날 또 기분이 얼마나 좋았을까요? 그리고 백칠십오 세에 그가 장수하고 돌아가셨어요. 세상적으로도 그는 누릴 거 다 누린 사람이에요. 그렇지 않습니까? 장수했고 자손이 번성했고 그리고 물질적으로도 부했고 풍성했고 전쟁이든 누구든 간에 하는 일마다 하나님이 형통하게 하시고 복을 주셨어요. 심지어는 아브라함이 다른 사람 축복한 것은 복을 받아요. 아브라함이 저주한 것은 저주받아요. 놀라운 축복권을 그에게 주셨어. 그가 복의 근원이 됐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성경을 통해서 깨닫는 바가 있습니다. 그거는 야, 우리가 예수 믿는다는 것, 우리가 창조주 하나님을 주인으로 모시고 산다는 게 이게 엄청난 축복이로구나. 그런데 이것이 우리 자신으로 말미암는 게 아니라 하나님께로부터 이 복이 말미암는구나. 왜? 아브라함이 어느 날, 아, 안 되겠다, 내가 떠나야 되겠다, 안 되겠다, 내가 이 우상신은 안 되겠다, 하나님 신을 믿어야, 이게 아니에요. 어느 날 하나님이 내가 저 아브라함을 선택해야지, 내가 저 아브라함에게 복을 줘야지, 내가 저 아브라함이 우상 떠나게 만들어야지, 내가 저 아브라함이 자녀를 낳게 해줘야지, 내가 저 아브라함이 가나안 땅의 주인이 되게 해야지. 모든 것을 하나님이 결정하셨어요. 그리고 하나님이 찾아오셨어요. 그리고 하나님이 부르셨어요. 그래서 은혜의 주체가 누구인가? 하나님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예수 믿는 거, 내가 죄사함 받는 거, 내가 하나님의 은총을 누리는 모든 것의 시작이 어디부터 되었는가? 하나님께로부터 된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선택하시고 하나님이 부르시고 하나님이 복 주시고 하나님이 모든 걸 막아주시고 해결해 주시고 천국까지 우리를 이끌어 가실 것이기 때문에 우리는 그 은혜로우신 하나님을 우리가 섬기는 겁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이요, 가는 곳곳마다 하나님을 예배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복 중에 복이 뭔가? 하나님의 은총을 입은 게 복 중에 복입니다. 죄악과 우상과 무신론과 모든 걸 떠나는 게 그게 복이에요. 그리고 참되신 하나님, 창조주 하나님, 구세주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 이 자체가 복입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율법의 정신이에요. 모든 성경 말씀의 핵심이 그거예요. 하나님 사랑하는 것, 하나님 말씀대로 하나님을 섬기는 것, 하나님의 사람들을 사랑하는 것. 이것이 바로 사람의 본분이고 하나님이 사람들에게 원하시는 바람직한 삶이다. 그리고 그런 사람들에게 아브라함에게 주시는 축복을 허락하신다 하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조엘 오스틴 목사님, 여러분 그 미국에서 젊고 잘생긴 목사님, 그리고 항상 예수 믿으면 건강하고 사업도 잘 되고 어, 가정이 복될 거라고 그런 설교만 하시는 목사님이 계셔요. 여러분, 그분이 거짓말한 건 아니에요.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고 건강했어요. 장수했어요. 물질도 많이 가졌어요. 가정도 잘 됐어요. 그것도 사실이에요. 그러나 그거는 절반이에요. 부분적인 것이에요. 진짜 복 중의 복은 죄를 떠나는 거예요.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이에요. 어떤 경우에든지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말씀에 순종하는, 아브라함이 아들 이삭이라도 제사로 드리라고 했을 때 모리아산에 드리려고 했던 그 절대적인 순종, 이것이 얘기되지 않으면 복음은 절름발이 반쪽 복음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온전한 복음을 얘기해야 됩니다. 어떤 복음? 하나님을 믿는 것, 죄악에서 떠나는 것, 그것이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이 본질적인 축복이다, 신앙이다, 그것이 기독교다, 그것이 참된 신자의 본분이다 얘기를 하고, 그리고 그 안에 그 부수적으로 하나님이 건강이나 물질이나 형통함도 주실 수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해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서 한 가지 또 덧붙여야 돼요. 그러나 그렇게 살아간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예수님이나 사도 바울처럼 하늘나라에서 큰 상을 주시기 위해서 예수를 위하여 핍박과 이 땅에서 잠깐의 고난을 받게 하신 거룩한 고난도 있다 하는 것을 같이 얘기를 해야 돼요. 안 그러면 그러면 잘 먹고 잘 살고 건강한 사람은 믿음 좋은 사람이고 교회 안에 있지만 가난하고 병든 사람은 나쁜 신앙을 가져서 그런 게 되잖아요. 그거 아니에요. 우리는 종합적으로 얘기를 해요. 균형 있게 얘기를 해야 성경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창세기를 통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큰 흐름과 교훈은 무엇인가? 어쨌든 의로운 고난도 있고 또 육신적인 축복도 있지만 제일 중요한 것은 하나님을 알고 죄에서 사함을 받고 하나님을 예배하고 아브라함처럼 살아가는 것, 그게 아브라함의 복이고 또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축복하기 원하셨던 바다 하는 것을 우리에게 얘기해 주는 것입니다. 좀 더 해도 되는데 뭐 메인 흐름은 다 전달이 된 것 같아서 그냥 기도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